예, 지금 오늘 하루도 바쁘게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벌써 또 저녁 시간이 됐네요. 저녁 맛있게 드시고, 그 시골에는 저녁 밥상이 뭐 <laughs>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 막 갖다 비비 가지고 바쁘다 보니까 그냥 비빔밥 이렇게 주로 자주 해 먹어요. 이게 뭐 상추, 텃밭에 키운 저 상추하고 뭐 고추하고 그리고 들기름 넣고 고추장 넣고 양푸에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비벼가 먹습니다. 이게 대체적으로 그냥 시골 밥상입니다. 이게. 이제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. 보통 일 갔다 오면은 날도 덥기도 덥잖아요. 덥고 지치고 하니까, 물론 저 반찬 몇 가지 내갖고 차리 먹는 분도 분명히 계십니다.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반찬 차리는 자체도 더우니까 귀찮고 또 비빔밥을 좋아합니다. 그 비빔밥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냉장고 저어서 반찬통에서 이것저것 재료 꺼내 가지고 양푸에다가 막 재료 확 다 갖다 부어놔 놓고 그냥 한목에 후 비비 가지고 그냥 그래가 먹어요. 그게 또 맛있고 저는 이런 걸 선호를 합니다. 좀 편하고 시간 날 때는 반찬 이것저것 또 차리가 또 먹기도 하고. 아이고, 다 비비졌네요. 아, 또 고추장, 고추장에는 들기름 냄새가 막 훤하게 확 올라옵니다. 자, 맛있게 드이소. 맨날 참 이래 먹어도 이 맛입니다. 이 맛에 비벼 먹어요. 한국 사람 입맛이 뭐 어디 갑니까? 세월이 변해도 안 그런겨, 그지요? 야, 더 드이소. 음, 음.
어릴 때 어머니가 자주 참 부엌 안에서 자주 그 보리밥에다 비벼 주시던 그 생각이 참 간절합니다. 그때는 김치에다가 고추장하고 참기름 살짝 넣었는데도 그게 그 맛이 왜 그렇게 맛이 좋았는지 평생에 참 잊지를 못하네요. 그 맛을. 이게 청방 담았는 그 청방 그 김치 넣고 비비니까 식감이 더 좋아요. 아삭아삭한 게. 시골에는 <clears throat> 일이 저녁에 이제 피곤하고 마치고 그렇잖아요. 이렇게도 비벼갖고 많이 잡사요. 몸이 피곤하니까 차리는 거, 밥상 차리는 것도 귀찮거든요. 콩나물도 같이 들어가 비벼 나오네요. 아, 입에서 콩나물 막 씹히는 식감이 확 막 느끼는 게 좋습니다.
저는 보통 <clears throat> 이틀에 2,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비벼 먹어요. 어떤 적에는 일주일 내내 이렇게 비벼 먹은 적도 있습니다. 밥을. 그 동네 할머니가 또 뭐 나물 같은 거 무쳐가 갖다 줄 때가 있거든요. 그냥 마루에다 놔놓고 그냥 가요. 그 누가 놔놓고 간지도 모릅니다. 솔직한 말로. 일단 묵기는 묵는데. 근데 나중에 이제 한 10일, 한 5일, 일주일 지나갖고 이제 알게 되죠. 동네 지나가다가 나물 다 묻나! 그제서야 이제 압니다. 누가 갖다 줬는지. 일 갔다 오면 한 번씩 대문 앞이나 이런 데 문 열어놓고 다니거든요. 놔놓고 가버리면 누군지 모릅니다. 오늘은 고추장을 적당히 이어가 그런가 더 맛있네요. 짜도 안 하고. 부시합니다. 비빔밥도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다라이 밥그릇이나 아니면 이런 양푼 같은데 같은 밥이로 이런 데 비비면 더 맛있습니다. 그지야?
땀난다 막. 고추장 맵거든요. 땀이 막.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비빔밥 이름 먹으면 안 됩니다. 이 밥 비벼버리면 평소보다 먹는 양이 1.5배 늘어나거든요. 잘 먹습니다. 저녁 아직 <clears throat> 우리 안 드신 구독자분들 지금이라도 밥 비벼갖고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.